이거를
아, 예.
예. 제가 또 MC가 되었네요. 막공을 오늘 저희가 하죠. 예, 막공입니다. 오늘. 그렇죠. 그래서 오늘 막공 인사를 조금 이렇게 시간을 할애해서 하려고 합니다. 오늘 공연도 열심히 했는데 여러분들이 인사를 조금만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관객 여러분, 매트 역의 유현석입니다. 네. 드디어 오늘 저희 넷이 마지막 공연이 끝났습니다. 지난 한 여름부터 시작해서 9월 27일 날 첫 공연, 그리고 공연이 끝나니 이제 겨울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홀리 이노센트를 사랑해주시고 공연장으로 걸음해주셨던 모든 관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저희가 막공 인사를 한 사람씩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거 먼저 내려놓고 자크 역의 고수민 배우님부터 먼저 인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아, 예. 아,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자크 역을 맡았던 고수민입니다. 아, 8월 1일 날 첫 상견례를 하고 여름부터 이제 가을, 지금이 이제 겨울인데 시간이 굉장히 빨리 지나간 것 같습니다. 예. 정말 무대 위에서 연기하는 게 좀 오랜만이기도 했고요. 예. 그래서 처음엔 좀 많이 버벅거리기도 하고 좀 힘들었었는데, 예, 지금 그때보다는 지금의 제가 좀 많이 성장한 것 같아서 뿌듯하고요. 예, 앞으로도 다른 작품으로도 더 열심히 준비하고 해가지고 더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계속 사랑해주시고 작품 좋아해주시고 보러 와주셔가지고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로 이사벨 역의 이제 이은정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이사벨 역할을 맡은 이은정입니다. 저는 정말 너무 행복했고요. 그리고 매 순간 정말 감사했고, 특히 홀리 이노센트를 보러 와주신 많은 관객 여러분들과 여태까지 보러 와주셨던 관객분들한테 정말 모두 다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아주 많이 부족했지만 저와 같이 공연을 달려온 모든 스태프분들, 그리고 감독님들, 연출님, 조연출님, 그리고 또 제가 너무나도 <laughs> 좋아하는 저희 선배님들, 수민이, 정말 한 분 한 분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저도 더 성장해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정말 너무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로 테오 역의 문유강 배우님.
네. 안녕하십니까. 태호, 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태호 연기한 문유강입니다. 9월 27일 날 공연 보셨죠?
네.
그때는 조금 날씨가 따뜻했는데 벌써 이렇게 추워지고 한 두 달 조금 넘는 시간 동안 계속해서 찾아주시는 관객분들 덕분에 저희도 되게 힘 얻고 재밌게 공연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오늘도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앞으로도 더 어디서든 어떻게든 행복하게 계속 연기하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마지막으로는 이제 저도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매튜 역을 맡은 유현석입니다. 정말 정말 감사했고요. 날이 더운 날부터 연습을 시작해서 보통 이렇게 공연을 하게 되면 한두 명은 알게 마련인데 오늘 페어는 정말 참 공연에서 처음으로 만난 거라 이렇게 좋은 배우들 만나게 된 것 같아서 기분이 좋고 제작사분들 그리고 창작자분들 그리고 여기 공연장에 있는 전 스태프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무엇보다 관객분들한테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오늘 같은 날 이렇게 많이 채워주셔서 정말 큰 힘이 났고 매튜를 연기할 때마다 좋은 면에서 여러분들이 항상 생각이 났던 것 같습니다. 영화를 사랑하고 여러분들도 공연을 사랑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여러분들도 사랑하는 것들을 끊임없이 사랑할 수 있는 하루하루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순서로 이번 주 막공주간 이벤트로 저희 출연진들의 그 사인 캐스팅 보드 증정 이벤트가 있다고 합니다. 오늘 막공한 저희 4명의 캐스팅 보드를 받으실 분들을 지금 추첨하도록 할 건데요. 고수민 배우님부터 2명을 추첨을 해주시면 된답니다.
예. 두 명, 예, 두 장.
근데 캐스팅 보드가 하나 아닌가요?
두 개예요.
두 개구나.
1층에 하나, 2층에 하나.
네. 아, 2층에 하나, 1층에 하나.
작은 거 하나, 큰 거 하나.
고맙다.
사인.
요거다.
네, 두 개 뽑았나요?
갖고 있을까요? 예.
네. 이제 이사벨 배우님.
두 개 뽑으면 되는
제가
네.
거죠?
두 개를 뽑으시면 됩니다.
네.
자, 저도 두 개 뽑을게요.
그래.
아니, 왜 나 빼면
맞추셔야 돼요.
두 개를 뽑을게요. 참 다양한 좌석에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뽑고 나서 이제 공연 날짜, 시간, 좌석구역, 열, 좌석 번호만 언급을 해달라고 합니다. 그리고 뽑은 티켓은 응모함에 다시 절대 넣지 마시고 가지고 계시다가 이제 컴퍼니 매니저님이나 이제 제작 PD님한테 전달을 해주시면 된다고 합니다.
그거는 형 우리가 잊지 말고. 그러니까 우리한테 하는 얘기일 거예요 아마.
아, 맞아. 이거 우리한테 하는 말이에요.
네.
죄송합니다. 제가 적게 긴장해서. 날짜랑 시간, 좌석구역, 열, 좌석. 저희 네, 죄송합니다.
우리가 이제
저희가 조금 서툽니다.
처음이라.
네. 그러면 이제 고수민 배우님의 캐스팅보드 일단 1층, 2층도 구분을 해야 할까요?
뭐 그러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1층 캐스팅보드.
아, 그렇게
예, 1층 캐스팅 보드는요. 12월 3일 화요일 오후 8시 1층에 A열 14번입니다.
네, 혹시 기억하고 계신가요?
기억하실까요?
오늘 안 오신 분들이 있으실 수도 있는데 저희가 페이지원 SNS를 통해 당첨 공지가 된다고 하니까 당첨이 되신 분들은 잊지 마시고 꼭 확인하고 받아가시면 된다고 합니다.
과거라서.
자, 그럼 여기 계실 수도 있겠죠? 혹시 네, 그러면 두 번째 캐스팅 보드.
예, 두 번째는요. 12월 7일 토요일 오후 3시 1층에 A열 7번입니다.
네, 그럼 첫 번째, 두 번째만 구분해서 주머니에 넣으면 되겠어요.
예, 알겠습니다. 첫 번째.
네. 그러면 자, 이사벨 이은정 배우님의 캐스팅 보드.
첫 번째는 2024년 12월 7일 오후 3시.
오늘은 아니잖아요, 그쵸? 네.
네.
네. 그리고 두 번.
오늘 낮
오늘 낮.
오늘이 오늘 낮고.
아, 네네네.
<laughs> 객석 17 IR 10번입니다.
그 두 번째. 네.
그다음에 두 번째는 2024년 12월 7일 토요일 오늘 오후 7시 1층 H열 3번입니다.
지금 계시는 분이네요. 이거 기억하고 계셨다가 이것도 1층, 2층 구분해서 나눠서 네, 1층이 오른쪽으로 다 같이
네, 1층.
아, 1층 오른쪽인가요?
통일해요. 네, 1층 오른쪽. 나 까먹을 수도 있어.
알겠습니다. 1층 오른쪽.
그럼 자, 문유강 배우님의 이제 캐스팅보드.
누구를 1층 드리지?
아니지.
아, 오른쪽.
먼저 말하는 거는 먼저 말하는 거. 응?
예.
1층 발표하겠습니다. 2024년 12월 4일 수요일 오후 8시 1층 J열 16번이 1층 이거에 당첨되었습니다.
네.
와.
오른쪽.
오른쪽.
자, 2층 2024년 12월 6일 금요일 오후 8시 1층 D열 9번 축하드립니다.
2층. 네,
아.
왼쪽.
축하드립니다. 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1층 캐스팅 보트는 2024년 12월 5일 오후 4시 공연에 객석 1층 A열 12번이 1층입니다.
어.
그리고 2층 캐스팅 보드는 12월 5일 4시 객석 1층 B열 11번입니다. 네.
아.
오늘 관람하신 당첨자분은 종료 후에 MD 부스에서 티켓 확인 후 캐스팅보드 수령이 가능하시고 오늘 회차가 아니신 분들은 페이지원 SNS를 통해서 당첨 공지가 된다고 하니까 당첨이 되신 분들은 잊지 마시고 꼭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저희가 모든 이벤트나 이런 것들이 다 끝났는데요. 여러분들 홀리이노센트 사랑해 주셔서 정말 1층 분들, 2층 분들 정말 정말 다 감사합니다. 저희는 다시 만날 날을 기다리면서 행복하게 지내고 있을 테니까 여러분들도 행복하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 다 같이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
안녕히 계십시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여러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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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내일도 공연이 있네요.
내일도 마지막 공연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내일도 마지막 공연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시간이 되시는 분들께서는 네. 아무튼 저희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할까요?
예.
네.
네.
하나 둘 셋만 해주면
자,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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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히 계세요.